요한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계시록 2장 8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서머나 교회 죽도록 충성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서머나 교회는 예수님께 칭찬의 말씀만 듣고 책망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교회입니다. 이 서머나 지역 또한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기 위해서 열심을 냈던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길드라고 하는 상업 협동조합이, 이렇게 상업조합이 굉장히 발달해서 거기에 참여하지 않으면 상거래를 할 수 없도록 막았던 곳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사람들은 로마 황제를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고 로마 황제를 신이라고 섬길 수 없었기 때문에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는 사람은 이 길드에 가입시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활동을 제대로 할 수 없도록 막아버렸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굉장히 궁핍하고 어려운 삶을 살기가 쉬웠습니다. 예를 들면 황제를 경배하지 않아서 길드에 가입이 안 되면 우리식으로 한다면 세금을 50%를 부과하고 신용카드도 못 쓰게 하고 대출도 안 해주고 마트도 사용하지 못하게 하고 전기도 끊고 수도도 끊고 공교육도 못하고 병원도 안 보내주고 이런 일을 한 겁니다. 사업을 한다 그래도 장사를 팔아주지도 않고 그것에 이제 물건을 대주지도 않고 납품도 하지 않는, 그럼 경제적으로 살 수가 없었겠죠. 오늘날처럼 사실 오늘날 이렇게 물질 만능주의에서 돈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고 있는데 그 당시도 물론 돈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돈을 벌 수가 없고 돈을 쓸 수도 없고 경제적인 활동이 되지가 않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감안하고 이런 것을 감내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을 하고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2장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장 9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환난과 궁핍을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환난이라는 단어는 막 큰 돌에 짓눌려서 힘든 그런 상황이 환난이라는 단어이고, 이 궁핍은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상태가 궁핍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것도 이렇게 서로 다 다르더라고요. 제가 생활할 때도 요즘 경제적으로 어려워하는 것과 제가 아는 사람이 경제적으로 어려워하는 것과 너무 다른 느낌으로 얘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 경제적으로 좀 힘들어 그러면 학비가 없고 식비가 모자르고 차비를 걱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아는 어떤 사람은 요즘 경제적으로 예전 같지 않아 그러면 집이 100평이 안 돼. 조그맣게 60평에 살고 있어. 이런 사람도 있더라고요. 사람마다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게 너무 다릅니다. 그런데 이 궁핍이란 말은 남을 도와줄 여력이 없다, 이 정도도 아니고, 생활비가 좀 부족해서 여행을 못 다닌다, 이 정도가 아니라 생존 자체가 힘든 것, 막 먹을 게 없어서 길거리에 풀도 뜯어먹고 이런 정말 궁핍한 상황이 바로 이 성경의 궁핍이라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어렵고 먹을 것이 없을 만큼 가난했는데 이것을 감안하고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기로 결단을 했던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런 성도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세 가지의 말씀을 주시고 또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 내가 알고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주님이 아신다고 말씀을 하세요. 너희의 고난, 너희의 아픔, 너희의 인내, 너희의 수고, 너희가 얼마나 힘겹게 믿음을 지키며 버티고 있는지를 내가 안다. 또한 사람들의 악독함 가운데 너희가 얼마나 억울하게 고통당하며 세상의 죄악의 권세 가운데 힘겹게 믿음을 이겨내고 있는지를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수고가 그 수고의 의미를 알아주기만 해도 위로가 되더라고요. 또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고생을 하는데 자식들이 그것만 알아줘도 아빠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요, 그 감정, 그 마음만 알아줘도 이렇게 고생한 것들이 싹 녹아드는 것이 인간의 마음이더라고요. 근데 주님께서 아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수고를 하는 것 남들이 알지 못해도 유명하지 않아도 방송에 타지 않아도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 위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자그마한 수고하는 것일지라도 주님은 아십니다. 주님의 그 아시는 그 우리의 아파하는 마음과 수고하는 것을 아시고 마음에 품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먼저 저와 여러분이 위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두 번째 말씀은 실상은 부요한 자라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너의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현실에서 너무나 가난하고 궁핍해서 먹을 것이 없지만 7, 80의 인생에서 보자면 너무나 가난하고 너무나 불쌍한 사람들일 수 있겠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관점으로 보자면, 하나님의 천국의 관점으로 보자면 그들은 하늘의 상급을 받을 하나님 나라의 부유한 자들이었습니다. 80의 인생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보기에 하나님께서 판결하시기에 그들은 풍성한 영광에 참여할 거룩하고 부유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께서 그 고난에는 끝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2장 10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계시록 2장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그 고난이 영원히 멈추지 않을 것 같다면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하게 됩니다. 소망이 없고 절망적일 때 삶은 피폐해지고 또한 끝까지 신념을 지키는 것도 믿음을 지키는 것도 어렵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고난을 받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큰 시험을 주겠지만 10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는 말씀은 우리가 달력의 날짜처럼 뭐 일주일 다음에 열흘 지나면 고난이 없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때가 차면 딱 맞춰진 그 때가 이르면 그 고난은 다 잊혀질 것이고 끝날 것이고 하나님께서 영광 가운데 너희를 이끄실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 10이란 수가 딱 정확한 우리 하루 이틀 3일 4일의 그 10일이 아니라 모든 것이 꽉 찬 것을 의미하는 만수, 꽉 찰 만이라 그래서 만수를 의미합니다. 모든 것이 딱 때가 이른 그날에 환난과 고난을 주님께서 끝낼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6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아멘. 베드로 사도 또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 고난을 받지만 그 고난의 근심은 잠깐의 근심이라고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이 서머나 교회의 감독이었던 폴리캅 목사님이 계십니다. 폴리캅 감독이라고도 하고 주교라고도 하는데 서머나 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습니다. 이분이 붙잡혀서 순교의 위협을, 죽음의 위험을 당하게 되셨습니다. 그때 로마 군병이 한 번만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르시오. 다시는 그렇게 안 해도 되니까 딱 한 번만 황제를 주라고 부르시고 예수를 모른다고 딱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마 이 로마 군병도 서머나 교회 감독이었던 폴리캅 목사님을 굉장히 존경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이제 폴리캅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지난 86년간 예수님은 나를 한 번도 모른다고 하지 않았는데 내가 어떻게 나의 주님을, 나의 주 예수님을 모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좀 화가 나는지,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 너는 사형 판결을 받아야 된다. 이러면서 마지막으로 선택권을 주겠다. 그럼 맹수에게 물어뜯겨 일순간에 죽을 것인가? 아니면 화형을 당해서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며 죽어갈 것인가? 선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폴리캅은 오히려 그들에게 전도를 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불에 타 죽는 것이 오랜 시간이라고요? 당신들은 더욱더 오랜 시간 영원한 지옥의 형벌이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속히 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오히려 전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서머나 교회 감독을 따라 어떤 서머나 교회 동안, 교회의 모든 성도들 또한 힘겨운 상황 가운데서 굳건한 믿음을 지키는 거룩한 성도들로서 주님의 기쁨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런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약속의 말씀, 명령해 하신 말씀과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 2장 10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2장 10절과 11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도록 충성하라고 명령하시며 말씀하십니다. 죽음의 위험 가운데 있지만 끝까지 충성하라고 격려하시며 명령하시며 권면하시고 힘을 돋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죽기 직전까지도 감내하고 충성하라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이 말씀은 죽음의 자리에까지 가서라도 충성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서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는 자에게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보통은 한 번 태어나고 한 번 죽는다고 생각을 하지만 성경은 한 번 태어나고 두 번 죽던가 두 번 태어나고 한 번 죽던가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인간의 육신의 몸으로 부모님에게서 태어나고 또한 영적으로 성령으로 또 한 번 태어나서 거듭나게 된 사람은 육신의 죽음, 한 번의 죽음만 있고 영적인 죽음, 둘째 사망, 영원한 죽음에선 해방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몸은 한 번 태어났지만 몸도 죽고 영도 죽어 둘째 사망, 영원한 사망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구원의 감격과 영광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가 오늘날 코로나 상황 가운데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은 일들이 참 많이 있지만, 그러나 이 시대 성도들에 비하면 오늘 우리가 힘들다고 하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상황 가운데 어쩌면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삶의 역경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믿음 지키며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죽도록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여, 서머나 교회 성도들이 극심한 궁핍함 가운데서도 믿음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죽도록 충성하였던 모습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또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어서 하나님 앞에 투정 부릴 때도 있지만 초대교회 성도들과 비교할 때 정말 너무나도 편안한 상황 가운데 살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반성하게 됩니다. 아버지, 우리 삶에 역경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초대교회 또 특별히 서머나 교회 성도들의 신앙을 본받아서 죽도록 충성하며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키고 세상살이 가운데서 굳건한 하나님의 사람, 예수님의 사람을 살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